하겠습니다. 5장 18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심판이 모든 사람에게 와서 정죄를 받게 한 것 같이 그렇게 한 사람의 의로 말미암아 그 거저 주신 선물로도 모든 사람에게 와서 생명에 이롭게 하심을 얻게 하셨나니 이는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그렇게 한 사람의 순종함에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또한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가 넘치게 하려 함이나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것은 죄가 군림하여 사람을 사망에 이른 것 같이 그렇게 은혜도 우리를 군림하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영원 생명을 이루게 하려 함이라. 기도하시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사람의 의로 말미암아 거저 주신 선물로 인하여 생명이 새롭게 하며 걷게 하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된 로마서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확립하고 더욱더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주님 앞에 의탁드리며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12장부터 21절까지는 계속된 반복된 얘기가 나옵니다. 한 사람, 범죄, 정죄, 사망, 거저 주신 선물, 은혜, 생명, 평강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표로 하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21절을 보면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사람 아담에 대한 겁니다. 이것이 비교를 해보면 15절부터 21절까지 동일하게 나옵니다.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뭐가 왔죠? 사망이 왔습니다. 사망이 왔으니까 심판과 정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사망에 군림합니다. 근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순종하심으로 의로 은혜로 말미암아 의와 화평과 또 의를 통해서 통치합니다. 이것이 첫째 사람 아담과 둘째 사람 마지막 아담에 대한 표입니다. 15절부터 21절까지 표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 사랑 이런 것을 비교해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파워포인트에 보면 14절에 뭐 있었죠? 아담은 오시할 분의 모형이니라 돼 있어요.
아담은 오셔야 할 분 모형인 거예요. 그래서 첫째 사람 아담과 둘째 사람 아담에 대한 표를 비교해 봤습니다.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 형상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땅에 속한 자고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그 다음에 불순종, 정죄, 심판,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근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순종하심으로 의와 생명과 구원이 믿는 모든 자에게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은 살아있는 혼인 거예요. 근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살려주는 영인 것이에요. 그 다음에 죄가 군림하고 은혜가 군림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담은 아내를 사랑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담, 첫 번째 아담과 마지막 아담을 두 개를 비교해보면 로마서 5장에 대한 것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것을 명확하게 구별해보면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신적 출생을 통해서 아담으로 된 사람들은 죄와 사망이 이르렀습니다. 근데 영적 출생으로 하나님의 아들 된 자들은 의와 생명에 이릅니다. 예전에 우리는 아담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의 통치자를 일으키시고 우리에게 그 일의 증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3장 15절입니다. 생명의 통치자가 죽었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로부터 일으키셨고 우리는 그 일의 증인들이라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통치자를 죽이셨어요. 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 일으키신 거예요. 우리도 동일하게 그분과 함께 일으키신 겁니다. 그것이 로마서 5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18절부터 함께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18, 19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심판의 모든 사람이 와서 정죄를 받게 한 것 같이 그렇게 한 사람의 의로 말미암아 거저 주시는 선물도 모든 사람에게 와서 생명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심이라 그랬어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입니다. 우리가 이같이 판단하노니 곧 한 사람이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었느니라 그랬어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왔다면 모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을 말미암아 순종하심으로 모든 대속물을 이루셨어요. 그게 디모데전서 2장 6절입니다. 그분께서 정하신 때 증언을 받기 위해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자신을 주셨느니라 되어 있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사망이 왔고 한 사람의 대속물로 말미암아 믿는 사람들한테 은혜와 의와 생명이 이른 것입니다. 이것이 아담의 불순종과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비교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디도서 3장 5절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하지 아니하시고 그 자신의 긍휼에 따라 다시 태어난 씻음과 성령님이 새롭게 하심 하셨나니 그랬어요. 행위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된 것입니다. 말씀은 영적 생명의 씨앗인 것입니다. 영적 출생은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입니다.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난 것이며 살아있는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 그랬어요. 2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히 지속되나니 복음에 의해 너희에게 선포된 말씀 곧 이 말씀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복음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을 믿었어요. 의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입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 우리를 낳으셨으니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창조물 중 첫 열 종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어요. 아담은 땅으로 흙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걸 뭐라고 했죠? 메이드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낳으신 자, 그러니까 begotten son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태어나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태어난 자들인 거예요. 그것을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아들의 형상을 그 자체를 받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베드로후서 3장, 그러니까 베드로후서 1장에 보면 하나님 성품을 우리는 받은 자들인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받은 축복인 것입니다. 20절입니다. 또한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가 넘치게 하려 함이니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랬어요. 여기서 율법이 들어온 곳, 그러니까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랬어요. 더욱더란 얘기가 로마서 5장에서 5번이 나옵니다. 9절에 보면 그분의 피로 의롭게 되어 더욱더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10절에 보면 원수 되었을 때 아들의 죽음으로 화해된 자로서 더욱더 그분의 생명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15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선물을 더욱더 많은 사랑이 넘쳤나니 그랬어요. 17절에도 보면 은혜와 의의 선물 넘치게 받은 자들은 더욱더 생명 안에서 군림하느라 그랬어요. 20절에도 보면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더 넘쳤나니, 더욱더 뭐란 얘기가 5장에서 5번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선물을 풍성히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계속해서 찬양의 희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더욱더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건 뭐죠? 그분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내 통해 더욱더 넘쳤을 때, 흘러 넘쳤을 때 그분께 찬양의 희생을 드리는 겁니다. 자, 20절에 보면 율법이 들어온 것을 범죄가 넘치게 하려 함이냐 돼 있어. 그러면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로마 3장에서 이미 교제를 했습니다. 율법은 뭐죠? 결코 죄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 율법 자체는 의롭고 거룩하지만 문제는 죄인을 의롭게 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에 넘치해서 죄를 알게 하는 겁니다. 율법은 그림자일 뿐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입니다. 율법이 다가올 좋을 그림자는 가지고 있으나 그 일의 형상 그 자체 아니므로 되어 있어. 율법의 한계는 뭐냐면 죄를 알게 할 뿐인 거예요. 율법은 우리를 깨끗하게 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고 모든 사람이 유죄가 되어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감독교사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얻게 되고 인정받게 하는 겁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할 뿐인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3장 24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감독교사였으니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겠다고 인정받게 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바뀐 성경에는 옛날에는 무슨 선생이었죠? 훈육 선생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감독교사로 바뀌었어요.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기 위해 하는 겁니다. 율법은 천사를 통해서 모세에게 주어졌어요. 은혜와 진리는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이게 차이가, 율법은 천사를 통해서 모세에게 주었어요. 근데 은혜와 진리는 그분께서 직접 오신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럼 20절에서 보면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반적으로 죄가 넘친 곳에 정죄가 넘치고 형벌이 넘칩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것은 우리가 죄를 많이 지어서 또는 극심한 죄인이 은혜를 더 받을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혹시 교회 다음은 이런 말을 들어봤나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인을 사랑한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저도 참 많이 들어봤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인을 사랑한다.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시편 5장 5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들은 주의 눈앞에 서지 못하리니 주께서는 불법을 행한 모든 자를 미워하십니다. 그럼 하나님 뭐죠? 죄도 미워하시고 죄인도 미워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적 교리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죄인을 향해서 선하심과 관대하심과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모두 회개에 이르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에 이르는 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관대하심과 참으심을 멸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2장에서 이미 교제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분명히 죄인도 미워하시고 죄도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심판에 이르지 않는 것은 아직까지는 그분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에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넘쳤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내 자신의 죄악됨, 더러움, 사악함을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그 은혜가 넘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본 사람, 나 같은 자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안다면 그 은혜가 넘치는 겁니다. 말씀을 보면 나는 당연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였는데 하나님께 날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얻는 겁니다. 이것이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범죄를 알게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넘치는 거예요. 내가 죄인 된 걸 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 자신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은혜가 넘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악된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했을 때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입히는 겁니다. 그러면 더욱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죄를 지어야 되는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내가 은혜를 더 받기 위해서 죄를 지어야 되냐? 성경에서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다음 시간 교재입니다. 로마서 2장에 보면, 로마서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자, 뭐라고 제가 한번 읽어보면, 그럼 우리가 무슨 말 하겠느냐? 은혜가 넘치게 하려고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 그랬어요. 근데 6절 2절에 보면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죄를 향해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겠느냐? 그랬어요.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범죄가 넘치고 또 우리가 죄 가운데 군림한 것 같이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의가 더욱 넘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생명이 통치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뭐죠? 주님의 거저 주신 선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은혜를 더욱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또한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가 넘치게 하려 함이었으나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받은 은혜를 더욱더 누리는 거예요. 자, 로마서 5장 1절에 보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자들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과 원수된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거예요. 근데 그 화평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의의 화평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하나님과 죄악 가운데 있던 자들이 하나님과 원수됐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화해된 자예요. 그렇죠? 근데 그 화해된 자로서 하나님의 화평을 누리는 자예요. 그렇죠? 하나님과 함께와 하나님 외에는 차이가 있죠. 받은 은혜를 하나님의 의를 누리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잠깐 정리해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값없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 선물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내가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고린도서 15장에 보면 하나님으로 내가 내가 되었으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렇죠? 자, 하나님의 은혜로 주를 위해 수고하고 넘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가 넘쳤을 때 하나님을 통해서 수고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힘쓰고 애쓰니까 쓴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수고할 수 있다면 그 은혜를 충성히 누리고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15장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 일에 넘치게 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을 너희가 아느라 그랬어요. 너희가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 일에 항상 합니다. 그것이 뭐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지식에 자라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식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오직 은혜 면에서 성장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면에서 성장하라. 그분께서 영광이 이제와 영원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하게 됐어요. 은혜 안에서 자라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이유가 뭐죠? 그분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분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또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그분을 점점 더 알아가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고 거기서 멈춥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태어났다면 그 말씀을 먹고 자라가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에 나오죠. 은혜 안에서 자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은혜 안에서 자라가는 겁니다. 우리도 보면 뭐죠? 저기에 보면 뭐라고 됐죠? 은혜 안에서 자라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 교회 목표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안 날로부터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골로새 1장 6절입니다. 이 복음이 너희에게 다다랐으며 그것이 온 세상에 있으면서 열매 맺는 것 같이 너희가 그것을 듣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안 날로부터 너희 안에도 열매를 맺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안 날로부터 열매를 맺는 겁니다. 누구죠? 너희도예요. 근데 하나의 밀알이 떨어져 땅에 떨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죠. 그렇죠? 주님의 죽으심을 통해도 우리 안에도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도 열매를 맺습니다. 의의 열매, 수고의 열매, 선한 열매, 화평의 열매, 성령의 열매, 입술의 열매를 맺습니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은혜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 열매를 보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열매는 은혜의 열매인 거예요. 하나님 은혜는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디도서 2장 11절입니다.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12절입니다. 우리를 가르치시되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것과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우리가 거부하고 이 현 세상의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의롭게 하나님 뜻에 살며 13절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곧 우리 구원자 예수들 영광스러운 나타내심을 기다리게 하셨나니 그랬어요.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그 은혜가 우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서 악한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여기서 5가지가 나옵니다. 2가지 앞에는 부정적인 거, 뒤에는 3가지가 나옵니다. 긍정적인 겁니다. 위배된 것과 세상의 정욕들을, 이건 부정적인 거죠. 그죠? 근데 거부하고 위배되는 것과 세상의 걸 거부하는 겁니다. 죄는 내가 이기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죄는 거부하는 겁니다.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맑은 정신을 가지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의롭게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저 복된 소망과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소망은 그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5장 4절에서 얘기했죠. 복된 소망을 기다리는 겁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이 우리 안에 넓게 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소망을 갖지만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신 소망이 소망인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갖고 있는 자입니다.
예전에 우리는 죄가 나를 다스렸습니다. 근데 이제는 주의 은혜가 나를 다스리는 자입니다. 이걸 뭐라고 하죠? 통치한다고 해서 21절에 뭐죠? 은혜도 의를 위해 통치하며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이라는 겁니다. 은혜가 의를 통치합니다. 그랬을 때 영원한 생명이 군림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스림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더불어 헌신이 필요한 겁니다. 그분의 믿음을 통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했을 때 그 믿음은 사는 믿음이에요. 구원받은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5장에 대한 겁니다. 5장은 분명하게 우리가 구원받은 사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서 죄와 사망이 왔습니다. 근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순종하심으로 의와 화평이 왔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주신 거저 주신 선물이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환난 중에도 기뻐하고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소망을 이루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넓게 부어졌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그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럼 문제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그분을 살고 싶어요. 그분의 뜻에 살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것이 로마서 6장과 8장에 대해입니다. 우리가 5장에 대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다면 6장부터 8장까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죠. 그럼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죠. 이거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 되겠죠. 근데 6장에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이에요. 6, 7장은 율법에 대해 죽은 자들이에요. 8장은 생명과 성령의 법에 따라 우리는 해방된 자들이에요. 이것이 로마서 6장과 7장과 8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 성경에 보면 참 대단한 게 뭐냐면 1장부터 4장까지 율법에 대한 죄에 대해서 나왔어요. 우리가 그걸 깨달은 자들이, 아는 자들이 5장에서 주님을 통해서 받은 거저 주신 선물을 분명히 우리는 받았다고 그러지만 그 다음에 어떻게 살 거냐에 대한 해답을 분명히 찾아야 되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에 대한 성화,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성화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내가 받았는데 그 선물을 어떻게 적용하고 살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 거죠. 그렇죠? 그거에 대한 거 6장에서 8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21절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것은 은혜는 죄가 군림하여 사람을 사망에 이른 것 같이 그렇게 은혜도 우리를 통해 군림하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려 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고 소유한 자들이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누려야 되겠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받고 누리는 자입니다. 아까 뭐라 했죠? 하나님과의 화평을 우리는 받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화평을 또 우리는 누리는 자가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로마서 5장을 통해서 확실하게 깨닫고 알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거저 주신 선물로 말미암아 은혜와 의의 생명을 더 넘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에 의해서 하나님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한 주간 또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